얘기를 들어보니 나만 모르는 게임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laughs> 라이어 게임이요?
순서는 그러면 지부장이 먼저 하는 걸로 해서 할게요.
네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지부장이 먼저 뽑으시고.
예, 자.
네.
아, 제발 안 걸려야 되는데.
나 너무 떨린다.
저는 태국 가서 이 동물을 봤어요.
음.
음.
이 동물은 다리가 4개.
음.
오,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얘는 혀가 좀 긴 것 같아요.
음.
이 동물은 몸에 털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이 동물은 뭐 동물원 가면 흔히 볼 수 있죠?
음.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 잘까 궁금해요.
아.
그쵸. 이거 왜냐면 라이어가 정답을 알면 안 되기 때문에 애매하게.
어, 아,
어떻게 잘까 궁금해요.
아, 눈이 예뻐요.
아.
엄청 빨리 뛸 것 같아요.
나는 이 동물이 겨울을 어떻게 보낼지 좀 궁금해.
어,
어, 난 이거 TV에서 봤는데 이 동물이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이 고혈압이라고 알고 있어요.
어? 무슨
오, 그래요?
자, 이제는 골라볼 거예요. 라이어가 누군지. 하나, 하나.
아니, 저 손가락으로 지목하는 거야.
네, 손가락 지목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
어, 가만있어 봐. 그러면 두 표,
나는 둘,
둘, 하나, 하나 정도.
둘둘이.
하나.
이렇게 바뀔래.
코끼리.
아, 라이어네.
아, 라이어. 털이 없다는 순간 난 라이어인 줄 알았어.
아!
그리고 실제로 기린이 목이 길어서 심장이 아래에 있거든요.
뭐야, 정답이?
그래서 그 심장이 그게 때문에 펌프
펌프하는 게
가만있어 봐.
때문에 고혈압이 많이 걸려요.
야, 기린인데 무슨 태국에서
제가 근데 태국의 악어 농장에 가면은 기린이 있어요.
아니, 이 사람들은 아는데, 나 딱 보여서 다 아는데 이게 기린을 어떻게 꼬아서 말하려고 했는데 진짜 진짜 몰라. 난 모르겠어. 두둥. 이거 정말 나도 너무 헷갈렸어. 자, 두둥.
자, 무단 외출을 밥을 먹듯이 하는 환자,
아,
아, 진짜 싫다.
쓸데없는 걸로 콜벨 울리는 환자.
너무 싫어요.
아, 잠깐만.
저는 콜백.
나도 콜백.
저도 콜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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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지금 코로나가 아직 그러니까 완전히 없어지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 이제 계속 새로운 질병들이 막 발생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
근데 무단외출을 저렇게 밥 먹듯이 하다가 어느 순간 내 병실에 이상한 환자가 생기면은 이제 그때부터 골치가 아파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문화 외출했을 때 진짜 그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아, 맞아.
맞아요.
차라리 내 눈 바운더리 안에서 콜벨을 눌려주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힘들어도 가면 되니까.
맞아, 맞아.
가면 되니까.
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 쓸데없이 콜벨 누르는 환자들이 많아요?
저는 진짜 황당했던 거는 갔는데 3,000원 주면서 커피 사오라.
음,
그래서 내가
아, 저희도 그랬어요.
맞아.
카드 주면서 아,
저희도 뭐 은단 사오라면서 담배도 못 피게 하는데 그 은단
어,
아, 맞아.
사오라고.
환자분, 저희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저희는 의료진이고 환자분 치료하려고 하는 거지 이런 건 저희가 하는 게 아니 시키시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음, 음. 해줘.
사와! 사와!
막무가내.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막무가내인 경우 많잖아. 특히 원무과 수납에서도 뭐 진료비 54,000원인데 그러면 아니 뭐라고 하냐면
아니 당해본 것 같은데?
아니 깎아줘가지고 그 돈 다 받으려고 그랬어. 그래서 5만 원짜리 하나 던져주고 가버린 거야.
네?
진짜요?
그러면 그 직원이 4,000원 받으려고 줄 서 있으니까 뛰어갈 수가 없잖아.
아, 그렇죠.
그러면 그냥 자기 돈으로 그냥 뭐 이렇게 메꾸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는 진짜 환자 없었는 게 제일 무섭더라고요.
맞아.
진짜로.
미치려.
미친 듯이 방송하고 미친 듯이 전화하잖아요.
다 찾잖아요. 화장실 다 열어보고.
네, 저도 나이트하고 이제는 라운딩 딱 도는데 아침에 그 환자만 딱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손이 막 발발발 떨리기 시작하면서 진짜 계속 전화하고 전화도 안 받고 방송에도 안 하는 거예요. 그 나중에 전화 와서 자기 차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잤다는 거예요. 그 차에서.
네?
근데 우리가 라운딩을 맨날 그 시간대마다 돌잖아요.
음.
그래서 1시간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진짜 그때 딱 없었는데 그때 진짜 오만 생각이 다 든 거 혹시 잘못된 건 아닌가.
음.
네, 우리 다음은 지부장 얘기했던 것처럼 재미없으니까 이제 일반적인 거.
어.
<laughs> 하루 종일 돈차시게 이야기하는 동기? 하루 종일 정치 이야기하는. <laughs> 난 이거 진짜 헷갈리더라.
아, 잠시만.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지민정부장이 주변에 있는 사람인 거야. 지금 내가 보니까 누굴 떠올리면서 아 이랬었지.
너무 싫어요.
아, 맞네.
진짜 치가 떨린다, 치가 떨려 이거.
이거 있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저는 정치 이야기하는 동기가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아, 정말?
오, 차라리
차라리. 네.
어.
저는 돈차시계 가능할 것 같아요.
저도 돈차시계.
돈차시게.
정치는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몰라서.
이게, 너무 어렵고.
그리고 뭔가 정치는 다르면 완전 이렇게 싸우게 되는데 돈차시계는 약간 좀 달라도 그러니까 아, 그러려니 하면서 들어줄 수 있고.
아, 맞아, 맞아.
차는 그래 너는 이런 종류 좋아하지 나는 이런 종류야 되는데 정치적 성향은
음.
지부장님도 고르셔야 돼요.
저는 뭐 하루 종일 정치 이야기하는 동기가 주변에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사실 우리 세대는 정치에 좀 관심이 이제 20대부터 좀 많았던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이야기들이 너무 자연스러운데, 근데 사실 돈, 차, 시계는 사실은 뭐 저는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시계. 저도 돈차시계에 관심보다는 정치 관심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노동조합 하기 전에는 돈차시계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저도 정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정치 얘기는 사실 친구들끼리 물어보기도 너무, 그러니까 저희는 아직 20대 이제 중후반을 달려가니까 사실 20대 중반 여자애들끼리 정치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소재가
어, 어, 네, 그쵸, 그쵸. 어,
맞아.
무겁고 어렵거든요.
어, 맞아요.
나는 어릴 때 정치 이야기가 너무 자연스러웠어, 우리는. 아버지들이 퇴근을 할 때, 옛날에 그 응팔이라고 하지.
음,
응답하라 1988 이런 거 보면 구멍가게라고 그러잖아요.
음,
이제 슈퍼.
응.
거기 모여가지고 이제 항상 맥주를 한 잔 드시고 온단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
어.
퇴근길에 막.
음,
그게 너무 당연하게 이제 듣고 큰 거지. 그러니까 어른들한테 그런
음,
보고 배우고.
토론하는 거를 보고 이제 배우고 이렇게 크니까 정치가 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늘 이렇게 너무 자연스러운데 요새는 그런 문화가 좀 없어진 게 신기하고 나는 되게 충격을 받았던 게 우리 때는 어릴 때 남북 통일은 무조건 돼야 된다고 생각했어. 우리 노래도 있잖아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남북 통일은 당연히 돼야지.
아.
근데 남북 단일팀 만들었을 때 우리 20대 젊은 친구들이 아니 걔도 국가대표 되려고 평생을 노력했는데 왜 북한 선수들한테 그 국대 자리를 주냐. 그거 불공평하다.
음.
그 불공정하다라고 하면서 그걸 반대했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어릴 때는 남북 단일팀만 생기면 막 울면서 응원했는데 그게 왜 불공정하지?
아.
안, 그렇게 안 생각하는 20대도 있으니까.
그쵸.
물론 이제 언론이 그렇게 부추기는 문제가 있어요.
그쵸, 그쵸. 음.
비정규직도 정규직 시키는 거, 아, 뭐 불공정하다. 왜 다 공채로 해야지. 막 그거를 갖다가 계약직 했다고 무조건 정규직 시켜주는 게 맞아. 막 이런 불공정의 문제를 되게 강조를 하는데 이게 사실은 조금 우리가 크게 볼 필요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불공정의 문제가 아니고 불평등의 문제를 봐야 되거든. 계약직이 왜 있어야 되지? 생각해보면 있을 이유가 없거든. 대표적인 게 예전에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입사를 하면 거의 2년을 계약직으로 있었어. 거의 노동조합이
83.
살짝.
선생님
몇 년 전에
어, 맞다.
기억나시죠?
우리 83으로
거의
그 83으로
시작했어요.
1년 내지
했었잖아요.
어, 맞네.
2년, 진짜 길면 2년, 짧으면 1년 막.
맞아요.
근데 또 어떤 해는 또 재수 좋으면 입사하자마자 5급을 다는 간호사가 있고, 누구는 또 계약직 2년을 한 간호사도 있고.
오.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이 싸워가지고 아니 계약직 간호사가 왜 필요하냐.
음.
그래서 다 정규직화 시켰잖아. 그래서 우리 병원은 들어오면 지금 다 정규직이지
바로 5급.
아, 바로 5급이에요?
계약직이 없어요. 지금 계약직 한 번.
우와.
수습만 3개월 있을 뿐이지 바로 5급.
수습 때도 월급을 100% 똑같이 준다고.
맞다, 맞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사회를 볼 때 불공정의 문제, 그러니까 비정규직이 정규직 되는데 왜 얘는 공채를 안 했어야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사실 주목해야 될 부분은 그러니까 계약직이 왜 있어야 되는 거야.
상시 지속적 업무라고 해서 우리 항상 똑같이 1년 내내 하는 업무는 정규직 시키라는 거잖아. 우리가 정규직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시 지속적 업무를 한다는 이유거든요. 근데 간호사 업무가 석 달 만에 없어지고 1년 만에 없어지는 업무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정규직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우리 병원의 청소라든지 주차 업무도 계약직으로 쓸 이유가 없거든. 그 업무도 계속 병원이 없어지지 않는 한 쓰는 업무라고 하면 사실 정규직을 시켜야 되는데 비정규직 시켜주는 이 문제, 이 불평등의 문제를 봐야 되는.
모두가 천재인 팀에서 숨쉬는 자괴감 느끼기.
아, 잠깐만.
나만이 유일한 희망인 팀에서 성철 언니가 느끼기.
아니, 잠깐만.
아,
와, 이거 진짜 대박이죠.
3년 차 때가 이제 액팅을 하다가 차팅을 볼 시기 그렇게 싹 넘어갈 시기 때 그때 한창 눈이 돌아요.
막 그런 것 같아요.
막 이걸 못 참겠어.
저희요?
약간 이런 과도기가 있어.
<laughs> 저희요?
맞아요.
근데 눈이 돌아서 밑에 후배들이 잘못한 것도 못 보겠고, 약간 그럴 때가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맞아요. 진짜, 진짜.
근데 그것만 시기만 잘 넘어가면 다시 평온해지는 그 마음에 뭔가 이너 피스가 생겨.
맞아요. 네. 진짜 저는 선배님들이 막 그런 얘기 했을 때 약간 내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라고 했는데 막 되게 알게끔 얘기를 하잖아요. 아는 식으로. 그래서 저는 약간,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내 마음을 어떻게 다 알아 했는데 그거를 지나고 나서 그 똑같은 저의 모습인 후배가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아, 이 선배가 그때 그 말이야.
<laughs>
진짜 소름이 쫙 돋는 거예요.
아, 나 나중에 알아, 그거를.
네, 진짜 그래서 아, 이게 막내일 때가 가장 좋다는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왜 첫사랑을 군대 있을 때 헤어져가지고 진짜 지하철에서 펑펑 울었댔잖아.
맞아.
복귀를 했어. 선배가 됐잖아. 근데 후배가 휴가를 갔다 왔는데 얼굴이 너무 무거워.
음.
딱 보면 알잖아.
어.
아유, 나도 저랬는데. 그래서 그 친구를 데리고 올라갔어요.
아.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술을 좀 구할 수 있으니까 몰래.
<laughs> 이거 방송 나가도 돼요?
컵라면 하나, 아유, 나가도 돼. 뭐 영창 가지 뭐 이제. 제대한 지가 언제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그 컵라면 부셔가지고 스프 조금 뿌려가지고 소주를 한 잔 이렇게 종이컵에다 이렇게 줬어. 마셔. 그러니까 그 친구 조금 마셔. 예. 뻔하지 뭐. 여자친구랑 뭐 헤어졌어. 그러니까 막 갑자기 얘가 막 우는 거야. 참 20대 초반의 남자애가. 그럴 때 마시는 소주가 진짜 막 쓰면서도 눈물 약간 섞여서 들어가잖아.
찾겠는데요?
<laughs> 짭조름하지. 그러니까 소주가 짭조름하지. 막 눈물.
이번에 일만 하면 뭐하니? 1화 찍었는데 이제 같이 참여하신 부영 선생님, 진희 선생님 너무 다 재밌어가지고 엄청 편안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었어요. 다음에 제발 1화가 잘 돼서 2화도 찍었으면 좋겠어요. 잘 많이 봐주세요. 부탁입니다. <laughs>
저는 사실 노조에 대해서 잘 모르고 노조원도 아니었는데 오늘 친구 따라서 오긴 했는데 오늘 노조도 가입하고 노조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노조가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관심 있게 이제 노조가 하는 일이라든지 같이 목소리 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오늘 노동조합이라는 게 약간 높은 벽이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이런 포차 형식으로 유튜브를 찍다 보니 우리 곁에서 엄청 많은 힘을 주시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오늘을 계기로 해서 1화, 2화, 3화까지 쭉쭉쭉 이어나갔으면 좋겠고, 또 간호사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선생님들도 같이 함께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노동조합 화이팅! 힘내세요! <laughs>
선생님들 일하면서 귀신 보신 적 있어요?
귀신? 귀신 본 적
왜 갑자기 돌아갔어?
아, 나 지금 이 표정이 너무 무섭다. 표정이.
근데 이게 갑자기 돌아왔어. 너무 무서워. 맞죠? 갑자기 돌아갔죠?
힘 없어.